안녕하세요, 쪼렌마스터입니다. 호라이즌 제로던이 사전구매 이틀 만에 스팀 top seller 일 위로 등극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씁쓸한 내막이 있습니다. 바로 해외에서 브이피엔 우회 구매가 일어났고 이로 인해서 엄청난 가격 폭등이 일어난 것입니다. 스팀에서 직접 나서서 우회 구매를 멈추라는 경고를 한 상황이지만 이미 해외 가격을 평준화시켜버릴 만큼 대란이 일어났습니다. 아르헨티나 스팀에서 선주문을 열었을 때 단 몇 시간 만에 호라이즌 제로 던 가격이 삼백팔십구 퍼센트나 상승을 하였습니다. 스팀 약관에도 나와있지만 해외 씨디키 우회 구매는 약관 위반 사항이기 때문에 적발 시에 계정 영구정지 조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아마도 이번 대란으로 국내에서도 옥션이나 십일 번가 같은 곳에서 어, 스팀 판매가보다 비이상적으로 낮은 가격으로 거래가 이뤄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물론 구매 여부는 이용자의 선택이지만 스팀 적발 시 이 처벌은 피해갈 수 없기 때문에 후회 없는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번 브이피엔 우회 사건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네, 사건의 발달은 레딧과 리셋에라에 올라온 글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호라이즌 제로던의 선주문이 열린 칠월 팔일에 한 유저가 국가별로 스팀에서의 가격 차이가 크게 나타나는 것을 확인하고 브이피엔으로 우회하여 구매에 성공하였다는 글을 올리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원 글은 현재 삭제가 된 상태이지만 이 글은 당시 레딧과 리셋에라에 크게 화제가 되면서 아르헨티나와 터키 그리고 러시아 스팀의 가격이 폭등을 하게 되었습니다. 선주문을 열었을 당시에 아르헨티나는 오백삼십구 페소로 시작을 하였습니다. 한화로 약 구천 원인데요. 그런데 브이피엔 우회 구매가 폭증하는 바람에 단 몇 시간 만에 이천백 페소로 가격이 폭등해버렸습니다. 무려 삼백팔십구 퍼센트나 상승을 해서 한화로 삼만 오천오백 원이 된 것입니다. 그래도 한국 스팀 가격이 오만 천 원이니 가격적으로는 메리트가 있는데 요상하게 한국만 가격이 비싸게 나와서 어, 씁쓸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하고 싶은 말이 많지만 엉뚱한 쪽으로 분량이 길어질 것 같아서 다음에 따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피해 국가는 아르헨티나뿐만 아니라 러시아와 터키에서도 발생했습니다. 터키는 삼백오십칠 퍼센트, 러시아는 삼백일 퍼센트의 가격 상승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흥미로운 사실은 호라이즌 제로던이 스팀과 에픽스토어에 동시에 선구매가 열렸는데 해외 가격은 에픽스토어가 좀 더 비쌌지만 이번 대란으로 인해서 스팀 가격이 더 올라버린 것입니다. 에픽스토어에서 이에 따른 조치를 취해야 되는데 이 상황을 캐치를 못한 것인지 어, 별다른 조치를 취하지 않아서 일부 국가에서는 스팀 가격이 더 비싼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스팀 인도네시아는 여름방학 십 달러 할인 쿠폰을 쓰면 더 싸긴 하지만 일회성이고 쿠폰 행사가 곧 끝나기 때문에 가격은 일정 지점에서 수렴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번 사태와 관련해서 스팀에서 아르헨티나 유저가 장문의 글을 올렸는데 큰 호응을 얻으면서 크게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예, 글을 요약하자면 남미 국가처럼 게임을 구매할 여력이 어려운 유저들을 위해서 제일 세계의 국가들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출시를 했는데 이러한 호의를 제일 세계의 국가 유저들이 다 빼앗아가고 있으니 제발 멈춰줘. 네, 여기서 말하는 일 세계 국가는 소득 수준이 높은 선진국을 말하며 서유럽, 미국, 일본 등을 말합니다. 아르헨티나의 경우 장기적인 경기 침체와 이 디플레이션으로 문화생활은커녕 하루하루 생존하기에도 버거운 상황이라 정체된 월급으로는 인플레를 쫓아갈 수 없는 상황이야. 일 세계 국가들의 유저들은 얼마나 더 싸게 살까를 고민하지만 나 같은 삼 세계에 사는 유저들은 게임을 할 수 있냐 없느냐로 고민을 하고 있어. 단적인 예로 지포스 지티엑스 천오십 티아이는 게임 유저들 사이에서는 엔트리급으로 통하지만 아르헨티나에서는 하이엔드급으로 통용이 될 정도로 게임 환경이 정말 열악해. 많은 사람들이 가격 상승이 소니 측의 실수라고 지적하는데 물론 그게 이유일 수도 있지만 요점은 그게 아니야. 우리 아르헨티나 게임 유저들은 호라이즌 제로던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잃어버렸어. 브이피엔 우회 구매, 결국엔 게임 시장을 망칠 것이야. 네, 이번 사태로 인해서 스팀에서 우회 구매 계정들을 추적해서 영구정지 조치를 취할 것이다 라는 루머가 많지만 아직 공식 입장을 밝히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스팀 입장에서 볼 때 국가 경계선이 모호한 유럽에서 의도적인 브이피엔 우회 구매인지 명확하게 판단하기가 쉽지가 않고 워낙 단시간에 많은 물량이 판매가 되어서 이를 처벌하기도 어려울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번 사태에 대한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문화, 인종, 언어가 달라도 게임을 즐기는 유저들에게는 경계선이 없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정치 철학이 달라도 이 롤을 할 때는 같은 편이 되어서 한마음으로 미드와 top을 뛸 수 있습니다. 저는 이게 바로 게임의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건 몰라도 게임에서만큼은 공평해야 되고 차별이 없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혹자들은 야, 다른 나라는 왜 이렇게 싸게 출시되냐? 라고 불평을 할 수 있고 이건 불공평한 것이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인생은 그렇게 간단하지 않습니다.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불공평하게 시작이 됩니다. 북한 함경도에서 태어난 아이와 미국 비버리 힐즈에서 태어난 아이는 본인의 의지와 무관하게 시작선상이 크게 벌어집니다. 그래서 다소 아이러니하지만 이러한 간극을 줄여주기 위해서 스팀에서는 나라별로 다른 가격 정책을 하고 있지만 이번 사태를 보면서 참으로 씁쓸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네, 전 세계적으로 이 게이머들의 입지가 좁아지고 있는 이 상황에서는 다른 건 몰라도 게이머들끼리는 하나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한줄평. 근데 한국 스팀은 왜 이렇게 비싸누?